시영아 고맙다. 오늘 덕분에 전신 다 조졌다. 대회 전에 웨이트 끝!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턴순호의 비건으로 장애인 보디빌딩 파이팅!
10월 19일 목요일 6시 1분입니다. 공복 사과와 레몬수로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몸무게는 59kg. 이틀 남았습니다. 이대로만 가면 됩니다. 파이팅!
10월 19일 목요일 6시 6분 아침 금사과. 어제 100g 고구마, 쌈채소, 파프리카, 가지무침, 브로콜리. 아침 비건 식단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오늘도 파이팅! 가을비가 오네요. 그래서 우산 챙기러 다시 올라왔다 왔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그래도 저는 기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런 날인가. <laughs> 기껏 우산 챙겨왔더니만 비가 그쳤습니다. 저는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남은 이틀 파이팅 하겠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25장까지 봉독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기도 제목은 대회날 꼭 주님의 이름으로 영광 받아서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대회가 끝이 나도 계속 거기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와서 이렇게 기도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어제 수요 예배 말씀처럼 저와 같은 신앙을 가진 믿음의 배우자 꼭 만나서 주님께 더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정 꾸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십시오. 아멘. 장콜 기다리면서 배 아파서 집에 왔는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맨날 이렇게 쾌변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도 용만한 게 나옵니다. <laughs> 도대체 아직도 이 몸에 독소가 있다는 게 믿겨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대회 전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용을 뽑아내갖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비가 그쳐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가을에는 비 오고 나면 추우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다행히 후추 산책하러 가야 돼서 동생 차 얻어 타고 센터 가고 있습니다. 이 후추 아주 니 팔자가 상팔자구나.
대회 이틀 전 마지막 운동, 일단 아침에 유산소만 하고 오후에 시영이 도움으로 무분할로 마지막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10월 19일 목요일 오전 유산소 1시간 완료했습니다. 파이팅! 여러분, 오늘은 오전 운동만 하고 오후까지 좀 쉬다가 1시부터 시영이 오면은 대회 마지막 웨이트 마무리로 네토스노의 화성시 보디빌딩 대회 웨이트는 오늘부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유산소가 끝이 났으니까 물은 마셨고 제일 행복한 시간 바나나 먹고 좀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런 좀 오래된 숯불 돼지갈비집이 맛있죠. 꼭 대회 끝나고 와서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여기 일산 만둣국 맛집인데 대회 끝나고 여기도 와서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건 파이팅! 10월 19일 목요일 12시 1분 점심 비건 식단 인증! 이거 먹고 미친 마지막 웨이트 하러 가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저탄이어도 염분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염분이 없으면 저는 기능이 아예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더 고구마를 더 먹을까 하다가 그냥 나트륨을 더 먹고 파이팅해서 마지막 웨이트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웨이트는 영상 안 찍을게요. 제가 대회 이후에 편마비들은 어떻게 운동하는지 상세하게 다 종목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웨이트를 위해서 고구마 하나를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밥 먹은 지 한 40분 정도 지났는데, 이게 비건으로 하면 좋은 점이 원래 일반식을 하면 최소 두세 시간 후에 운동을 해야 되는데 저같이 소화력이 좋은 사람들은 채소과일을 먹고 30분 만에 소화가 되기 때문에 또 그 점이 또 좋아요. 빠르게 운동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마지막 운동 고구마 300g 먹었습니다. 전신을 다 때려 부술 거기 때문에 마지막 대회 전에 웨이트 끝내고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시영아 고맙다. 오늘 덕분에 전신 다 조졌다. 대회 전에 웨이트 끝!
이제 왁싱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웨이트 전신으로 끝냈고요. 끝났으니까 빵 먹고 천연 프로틴 쥐콩물 먹고 운동 후 비건 인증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왁싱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 순 없고 전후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이제 왁싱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왁싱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깔끔한 다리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깔끔하게 왁싱이 됐네요. 역시 태닝과 왁싱은 제제뷰티 야당점입니다, 여러분. 이제 집 가서 저녁 비건 식단 인증하겠습니다. 집 가서 포징 연습하고 8시 반에 라이브에서 뵐게요. 많이들 참여해주세요. 저의 요새 하루의 마무리 일과는 제제뷰티네요. 내일은 좀 깔끔하게 하고 브이로그 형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회 하루 전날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집으로 가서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9일 목요일 저녁 6시 1분. 저녁은 아까 남은 콩물, 어제 싸놓은 고구마 99g, 쌈채소 브로콜리, 천연 아르기닌 양파까지 해서 저녁 비건 식단 인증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 뇌터순호 8시 반 라망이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서 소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 여러분.